지난 2편에서는 무기조합에 대해서 안내해드렸습니다. 여러분만의 무기조합을 구성하셨다면 이제부터는 스킬과 장비 강화를 통해 캐릭터를 성장시켜야 합니다. 강화 수치가 하락하거나 장비가 파괴되는 일이 없고 시도할 때마다 반드시 성장치가 누적되는 게 TL 강화의 특징입니다. 스킬부터 함께 보시죠. 스킬은 별다른 추가 조건 없이 레벨 달성만으로 바로 습득할 수 있습니다. 해제되는 레벨은 스킬 위에 표시되니 참고하시고 습득한 스킬은 반드시 퀵슬롯에 등록해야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꼭 기억하세요. 스킬에는 최초 등급이 존재합니다. 다음은 성장시키지 않은 장궁의 스킬 세트인데요. 각 스킬의 오른쪽 아래 육각형의 색깔이 각기 다른 게 보이시죠? 모든 스킬은 이렇게 최초 등급이 각기 다릅니다. 각 등급의 스킬은 최대 5레벨까지 올릴 수 있는데요. 5레벨에서 한 번 더 성장시키면 상위 등급의 1레벨로 바뀝니다. 등급이 상승하면 스킬에 특별한 추가 효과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 화살을 쏘아 피해를 주는 바람의 시위 스킬을 보시죠. 이 스킬의 최초 등급은 고급입니다. 이 스킬을 희귀 등급으로 강화하면 특정 대상에게 50% 증폭된 피해를 주는 추가 효과가 생깁니다. 스킬 아이콘 오른쪽 위에 화살표 버튼을 눌러보세요. 왼쪽에는 성장을 통해 얻을 수 있는 효과가 나타나고 오른쪽에는 성장에 필요한 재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료의 수량은 등급이나 레벨에 따라서 달라지는 점 참고해주세요. 성장을 시도하면 스킬 아래의 성장치가 상승하게 됩니다. 물음표 버튼을 눌러보세요. 성장치의 증가량은 확률에 따라 결정됩니다. 실제로 어느 정도 성장하는지 수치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강화에는 등급과 무기 종류에 맞는 성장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하는 게 사용 스킬과 활성 스킬의 성장 재료가 다릅니다. 사용 스킬과 활성 스킬의 차이점은 캐릭터 육성 가이드 2편에서 자세히 보실 수 있으니 아직 못 보신 분들은 2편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사용 스킬은 단련서가, 활성 스킬은 연마서가 필요하니 선택 보상을 받으실 때 잘 확인하고 받으세요. 이건 제가 쉽게 외우는 방법인데요. 스킬을 단련한다고 하여 순서대로 단련으로 기억하시면 편합니다. TL에서 제작을 하기 위해서는 마을에 있는 각종 제작 상인을 찾아가야 합니다. 제작 상인의 위치는 아이콘을 클릭하면 확인할 수 있죠. 장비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재료들이 필요합니다. 재료는 사냥이나 채집, 의뢰 등 다양한 경로를 통해 획득합니다. 만약 특정 재료의 수급처가 궁금하시다면 이 아이콘을 눌러서 확인해보세요. 중복되는 장비를 얻으셨다면 버리지 마시고 장비 탁본집에 등록해보세요. 장비 탁본집은 특정 세트의 장비를 수집하여 등록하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탁본집을 잘 활용하시면 장비 강화 재료를 얻을 수 있는데요. 저는 지금 고급 등급의 장궁을 강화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무기 성장석이 없네요. 이럴 때 무기 성장석을 누르신 후 획득처 보기를 누릅니다. 그리고 상단에서 탁본집을 눌러보세요. 제가 필요했던 무기 성장석을 얻을 수 있는 탁본집 리스트가 전부 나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를 눌러볼게요. 이 탁본집을 완성하는데 필요한 아이템을 살펴보니 앞에 두 개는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네요. 이 탁본집은 일단 왼쪽에 별 버튼을 눌러 즐겨찾기로 등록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장비 상인에게 달려가 수련 거검과 수련 장검을 구매했습니다.
장비 탁본집에 다시 들어가서 이 별 버튼을 누르면 즐겨찾기로 등록한 목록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구매한 장비 두 가지가 밝게 빛나네요. 오른쪽에 일괄 등록을 누릅니다. 등록이 완료된 아이템은 사라지고 다음과 같이 체크 표시로 변합니다. 이제 마지막 장비만 사냥으로 획득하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냥을 통해서 해당 아이템을 얻고 탁본집을 완성하여 보상을 받았습니다. 탁본집을 완성하면 성장석뿐만 아니라 다양한 재료와 각종 탁본지를 보상으로 받습니다. 의뢰나 사냥으로 쉽게 얻지 못하는 재료들을 확정적으로 받을 수 있는 수단이기 때문에 유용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장비 강화에 대해 알아봅니다. 일단 모든 아이템은 등급에 따라 고유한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템의 이름이나 아이콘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등급별로 최대로 강화가 가능한 수치가 다릅니다. 최대 강화 수치는 아이템 정보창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메뉴의 장비 강화, 성장 탭에 들어가면 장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장비를 클릭한 다음 오른쪽에 있는 장비 강화 버튼을 누르는 방법도 가능합니다. 장비 강화는 스킬 강화와 방식이 똑같습니다. 다만 사용되는 재료가 다릅니다. 장비 강화에는 성장석이 필요하고 각 등급에 따라 필요한 성장석은 다릅니다. 하위 등급의 성장석을 모으면 상위 등급의 성장석으로 제작도 가능한데요. 반대로 상위 등급의 성장석을 용해하여 하위 등급의 성장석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렵게 모은 성장석을 아껴두었다가 좋은 무기에 쓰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런 생각 분명히 드실 겁니다. 하지만 그러실 필요가 없는 게 바로 전승 시스템이 있기 때문입니다. 강화 성장치를 온전히 상위 등급의 장비로 옮길 수 있고 다른 무기로도 가능합니다. 저는 장궁에서 상위 등급의 양손검으로 전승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사용하는 장궁은 3레벨까지 성장한 상태입니다. 장비 강화에 전승에 들어갑니다. 전승받기를 원하는 장비를 먼저 위에 칸에 등록하세요. 그리고 전승할 장비를 아래 칸에 선택합니다. 전승을 누르면 아래에서 위로 성장치가 전달됩니다. 성장석의 등급에 따라 가치가 다르므로 성장치가 등급에 맞게 환산되어 적용됩니다. 환산이 필요 없는 동일 등급의 무기로 전승할 경우 레벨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전승 시스템을 활용해 기존 가치를 유지하고 자유롭게 무기를 바꾸며 플레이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